요새 노인 주거 지원에 대한 지자체 지원, 정부 지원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2025년 65세 이상 노인 주거 지원 정책에 어떤 정책들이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양한 지자체 정책도 있지만 이번에는 정부 주도 정책들을 모아봤고요. 영상 순서는 이렇습니다. 2025년 고령자 복지주택 정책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2025년 주거급여 주거수선 정책, 그리고 새로운 노인 주거 정책인 실버스테이 정책의 임대료, 선정기준 등을 정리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고 바로 보러 가시죠. 고령자 복지주택이 3,000호까지 확대됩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월 3만원에서 5만원대에 고령자 전용 임대아파트에 거주할 수 있는 노인우대 정책인데요. 원래는 매년 1,000호씩 늘리던 것을 3,000호까지 확대한다고 하니 내년에는 고령자 복지주택을 한번 신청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거급여 수선 유지비가 대폭 인상되는데요. 쉽게 말해 주거급여를 받는 분들 중 자가주택의 경우 집수리비가 지원되는데 대폭 인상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경보수는 590만원, 중보수는 1,095만원, 대보수는 1,601만원으로 확대됩니다. 어르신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최근 정부가 노인들을 위한 정책으로 신개념 주거지원 정책인 실버스테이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최신 발표된 노인 주거지원 정책인 실버스테이 정책과 3만원에서 5만원 월세만 내고도 평생 거주 가능한 고령자 복지주택 정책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고 바로 보러 가시죠. 29일 보도자료에 따르면 정부는 고령자 민간임대주택인 실버스테이 정책을 올해 내로 도입하겠다고 합니다. 노인들을 위한 민간임대주택 정책으로 새로운 임대주택 공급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것인데요. 쉽게 말해 60세 이상을 위한 안전, 식사, 생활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면서도 20년 이상 거주 가능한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을 마련하겠다는 것입니다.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실버스테이는 시니어 주거지원의 도입 필요성이 증가함에 따라 특화시설과 서비스가 제공되는 노인 임대주택을 제공하는 게 목적이라고 하는데요. 의료지원, 체력단련시설, 식사지원 등이 필수로 제공되는 방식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입주 대상은 무주택자에게 우선 공급하고 자녀 세대는 유주택자도 입주를 허용하겠다고 하고요. 추가로 가족 동반거주가 가능한 단지도 조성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임대료는 초기에는 기존 시니어 레지던스 시세의 95% 이하로 임대료가 책정되어서 저렴하게 책정될 것으로 보이고요. 향후 임대료 증액 또한 최대 5%로 제한되는 방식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는 노인 친화 인테리어가 설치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 따르면 현재 노인들의 거주 환경에서 욕실 미끄럼 방지 바닥재가 설치되었거나 화장실에 안전손잡이가 설치된 집은 각각 약 24%, 18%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실제로는 더 적겠죠. 근데 실버스테이는 이런 노인 친화 인테리어도 제공한다 하니 좋을 듯 한데요. 연내에 입법을 해서 추진을 한다고 하니 좀 더 구체적인 정책이 나오면 추가 영상으로 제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른 노인 주거지원 정책으로는 고령자 복지주택이라는 정책이 있는데요.
만 65세 이상 혜택이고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월 4에서 5만 원 정도로 평생 영구임대를 할 수 있는 정부 주택 정책인데요. 쉽게 말해서 월세 4만 원 정도만 내면 정부에서 제공하는 아파트를 이용할 수 있는 정부 지원 주택인 거죠. 대부분 신규 건물로 지어지고 사회복지관도 같이 있으면서 어르신이 다치지 않도록 안전바, 응급벨들이 설치되는 어르신 친화 건물이다 보니 아시는 분들에게는 폭발적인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은 예전에 공공실버주택이라고 불리기도 했었습니다. 65세 이상 저소득 어르신을 대상으로 주거와 복지 서비스를 함께 제공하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65세 이상이라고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주택은 아니고요. 입주 대상이나 우선순위 조건이 있는데요. 자세한 건 입주 공고를 보는 게 더 정확하지만 간략하게만 말씀드리자면 1순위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2순위는 국가유공자, 3순위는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 50% 이하, 4순위는 기준중위소득 150% 이하가 신청 가능합니다. 기준 중위소득 150% 이하가 신청 가능하다는 조건이 여기 있기 때문에 그렇더라도 많은 분들이 신청이 가능한데요. 일단 현재는 주택 공급 물량이 적다 보니 대부분은 1순위, 2순위 위주로 입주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보의 경우 아시는 분들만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고 내가 사는 지역에 고령자 복지주택이 있는지 지어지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따라서 먼저 알고 계신 분들에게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몰라서 지원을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으니까요. 따라서 이 고령자 복지주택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계시면 좋은데요. 고령자 복지주택의 현재 전국 현황은 전국적으로 약 7,500호 정도가 선정이 된 상태고요. 전국적으로 다양하게 공급이 되었고 현재 건립 중이거나 이미 지어져서 입주 완료가 된 지역도 많습니다. 따라서 내 지역에 이런 고령자 주택이 있는지 파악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이번 정부 들어서는 매년 1,000호씩 추가 공급할 계획이라고 하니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어디에 이 고령자 복지주택이 지어지는지 확인해 보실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고령자 복지주택을 강조드리냐면 고령자 복지주택이 장점이 있어서인데요. 바로 사회복지시설이 같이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각각의 고령자 복지주택별로 제공되는 사회복지시설이 다르긴 하지만 헬스케어 시설, 간호사실, 무료식당, 사우나실, 물리치료실 이런 시설들이 같이 운영이 되고요. 결국 종합사회복지시설이 아파트 내에 있다는 건데 사회복지관을 통해 어르신분들끼리 교류도 하고 사회복지사에게 정보도 얻고 몸이 불편할 때는 도움도 얻을 수 있다는 크나큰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어떤 곳은 간호사실도 배치가 되는 곳도 있으니 생활하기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곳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주택 또한 어르신들이 생활하기 편리한 노인 친화 인테리어로 지어져 있는데요. 충격 완화 바닥재, 어르신 안심 센서, 비상연락장치, 화장실 안전 손잡이, 가스밸브 높이 조정, 복도 안전 손잡이 등 어르신들이 낙상의 위험에 처하지 않게 하고 비상 상황 시 비상벨을 눌러서 위험을 알릴 수 있는 인테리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고령자 복지주택이 어디에 있는지 모집 방법, 신청 방법은 이렇습니다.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마이홈포털이라는 정부가 운영하는 공공임대 관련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이 마이홈포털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공공주택 찾기라는 서비스를 눌러서 들어가 주시면 현재 정부가 제공하는 영구임대 아파트들을 알 수가 있는데요. 화면에서 보시듯 이 영구임대 버튼을 누르고 검색을 누르면 현재 영구임대 주택 공고가 뜬 곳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목록 중에서 이 고령자 복지주택에 대한 공고가 있으면 해당 공고에서 입주 조건과 월 임대료, 보증금, 우선순위, 선정기준, 신청 방법 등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사는 지역의 공고라면 더욱더 필수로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죠. 이처럼 이렇게 공고를 통해 모집을 하기 때문에 공고가 올라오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걸 어르신분들이 매번 보고 있기도 어렵고 문서만으로는 확인이 힘드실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 찾아보니 주민센터에서도 문의를 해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다만 고령자 복지주택은 전국적으로 건립된 곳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주민센터에 물어보실 땐 내가 사는 지역에 고령자 복지주택이 있는지, 있다면 모집 공고를 언제 하는지 아니면 언제 건립할 예정인지 이런 내용들을 미리 확인하는 수준의 문의를 하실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만약 고령자 복지주택이 주변에 있다면 모집 공고 예상 일정을 꼭 한번 파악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만한 매월 내는 월 임대료 입주 조건을 예시를 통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지난 모집 공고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군산에 있는 고령자 복지주택의 예시고요. 가군의 경우 임대보증금을 240만 원을 했을 경우 월 48,000원만 내면 되고요. 임대보증금을 최대로 했을 시 3만 원만 내면 됩니다. 가장 저렴한 월 임대료가 월 3만 원이에요. 그리고 나군의 경우 임대보증금 1,100만 원이면 12만 원 월 임대료를 내면 됩니다. 가군 나군을 나누는 기준은 해당 표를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예시는 영암 남풍 고령자 복지주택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저층에 사회복지시설이 들어가고 위층에 주거공간이 위치하는데요. 지상 1층에는 관리사무실, 강당, 건강관리실, 휴식공간, 식당 등 사회복지시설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2층에는 치매 노인 케어실, 집단활동실 등이 들어가고요.
집 크기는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각각 전용면적 26제곱미터의 원룸형과 작은 방이 딸린 전용면적 36제곱미터의 집이 있습니다. 일단 26제곱미터의 월 임대료는 47,000원 선이고 보증금을 최대인 430만 원을 넣는다면 약 35,000원의 임대료만 내시면 이 고령자 복지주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36제곱미터의 크기는 약 월 임대료 3에서 6만 원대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여기도 가군, 나군에 따라 보증금과 임대료가 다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전국 각지에는 다양한 고령자 복지주택이 있으며 어르신분들께서는 본인이 사는 지역에 고령자 복지주택이 어디에 있는지 혹은 어디에 공급 예정인지 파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고령자 복지주택은 전국에 분포하고 있으며 정부는 매년 1,000원씩 건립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다음은 현재 어떤 지역에 건립이 되나 고령자 복지주택 최근 선정지역 현황을 말씀드릴 텐데요. 최근 고령자 복지주택 건립이 선정된 곳은 이렇습니다. 경기도 포천시에 노인복지관 버스 정류장이 있는 곳에 지어지고요. 강원도 화천군과 횡성군에도 지어지기로 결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충북 증평군에도 이런 고령자 복지주택이 들어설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충남 홍성군, 전남 고흥군에도 교통시설이 가까운 곳에 고령자 복지주택이 지어집니다. 경기도 부천시에도 지어지네요. 그리고 경북 포항, 전북 부안군에도 지어지고요. 인천 계양구, 경기도 하남시에도 이 고령자 복지주택이 들어섭니다. 또한 2022년 자료를 보면 경기 광주시, 강원도 평창, 전라북도 순창, 경남 하동, 남양주시 등에도 지어진다고 하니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은 전국에 분포가 되어 있고 7,500호가 선정이 되었고 앞으로도 매년 1,000호씩 선정해 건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노인을 위한 사회복지시설이 포함된 아파트이고 어르신 친화 인테리어로 지어지는 주택인 만큼 관심이 있는 어르신분들이라면 꼭 기억을 해 놓으셨다가 내 주변 또는 내가 사는 도시에 이런 주택이 있는지 파악을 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도움되는 어르신 정보로 찾아뵙는 트렌드 라디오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